7월 10일 국내 야구 한화 대 SSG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한화 대 홈팀 마트와의 대결, 이게 무슨 일이고 한화가 대승을 거뒀습니다. 카펜터 선수가 시즌 4승을 달성하며 홈런 3방, 한화가 대승을 거뒀습니다. 9대3이면 한화한테는 대승이에요. 반면 마트 같은 경우 정말 뼈가 아픕니다. 한화에게 패했고 꼴찌에게 패했기 때문에 더욱 쓰라릴 가슴, 여기에 대승을 거둔 한화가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토종 에이스 김민우를 선발로 내세우면서 연승을 챙겨갈 수 있을 것인가. 반면 이 마트 같은 경우 오원석이 선발로 나섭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어쩔 수 없고 상처만 남은 상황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부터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 같은 경우 대승을 달성하고 오랜만에 연승 행진의 가도를 달립니다. 리그 4위를 달리고 있는 상대에게 고춧가루를 팍팍 뿌려주고 있는 상황. 김민우 선수 8승 5패 방어율 4.06입니다. 딴 팀에 가면 4.06 거의 완전 마지막 선발급 정도 되지만 한화에서는 이성적이면 에이스다. 자, 이닝 소화 능력 또한 5.33이닝을 소화해내줄 수 있으며 한화의 빠따가 지금 달아올랐습니다. 마리화나를 한 모금씩 들이키고 선수들이 타석에 들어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난 경기에서 홈런 3방을 친 게 한화입니다. 마트가 친 게 아니라 한화가 홈런 3방 쳤어요. 득점에서 4점대 득점을 지원해주고 있으면 실점 5.3점, 방어율 4.81입니다. 한화가 방어율이 더 낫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마트와의 대결에서만큼은 자신감이 불어들었어요. 지금 대승도 거뒀겠다. 반면 이 마트 같은 경우 오원석이 선발로 나섭니다. 이태양을 선발로 내밀어서 한화에게 멘탈까지 털렸습니다. 오원석은 과연 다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을 것인가? 5승 2패 방어율 4.54, 이게 이닝 소화 능력 4.67입니다. 오원석 선수도 오리지널 참된 선발은 뭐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볼펜을 왔다 갔다 하고 롱리프트로 활약하던 선수입니다. 자, 타점, 득점에 있어서는 5.3점 대 4.0으로 마트가 앞서고 있지만 지난 경기 마트의 홈런 공장이 개점 휴업을 들어가면서 한화에게 패하고 말았다. 실점에 있어서 5.3점, 5.3점 또이또이 동일한 상황. 과연 이러한 경기 과연 누가 위닝 시리즈를 챙겨갈 것이며 멘탈을 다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마트가 대응에 나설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카펜터의 굉장한 호투가 이어졌습니다. 7회까지 8회까지도 마트가 득점을 하지 못했고 지금 한화 같은 경우 3회에 1점, 5회 2점, 6회 1점, 7회 2점 고르게 쉬어갈 구간 없이 득점을 뽑아내었습니다. 좋은 활약, 오랜만에 한화가 이런 활약 해주니까 박 기자가 뿌듯합니다. 이런 맛이 있어야 또 야구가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춧가루도 뿌려주고 추격 순위 싸움도 치열하게 해야 그게 진정한 야구 아니겠습니까? 쉽게 갈 야구 갈 수 없어 하면서 한화가 소리를 한번 질렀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마트 타선이 반등에 나설 수 있을 것인가? 에이스 김민우를 공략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트의 문제점 뭐다? 선발 투수가 얼마나 버텨주냐입니다. 선발 투수 아닌 선발 투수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 영향은 더욱더 클 것으로 보이며 한화는 한번 해볼 법한 싸움입니다. 마트랑 대결에서 순위는 4위와 꼴찌지만 그래도 한화로서 꼴찌로서 한번 해볼만하다. 박 기자가 보기에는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한화입니다. 한화의 선수들은 날아올랐지만 혼자서 못 날아온 선수들이 있어요. 두 명이 있습니다. 별표하고 보십시오. 노시환 선수, 100번 말해도 고쳐지지 않는 우리 노시환 선수 5타수 무안타, 이게 어떻게 4번 타자입니까? 차라리 박 기자가 들어가서 안타를 못 치더라도 가만히 서 있어도 볼넷으로라도 출루를 2번 이상 할 수 있습니다. 한화 관계자 여러분 연락 주십시오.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 조한민 선수입니다. 2타수 무안타 2할 3푼 8리, 정말 최악의 모습이에요. 타선에서 득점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두 선수는 노안타입니다. 무안타예요. 정말 깝깝합니다. 카펜터 선수의 호투가 없었더라면, 자칫 잘못했더라면 무너져 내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재훈이라든가 최인호, 백요한 선수까지 지금 뜬금런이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렇게 더욱더 이러한 선수들을 분발을 해주고 주전 득점원들 하주석이라든가 노시환, 조한민 선수의 분발이 절실하게 필요한 한화입니다. 내친 김에 연승하면서 위닝 시리즈 한번 가봐야 될 거 아닙니까? 너희가 언제 연승 한번 해보겠습니까? 상대는 선발 투수가 지금 개박살난 이마트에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마리아나 한번 들이키고 나와야 될 한화 선수들입니다. 좀 더 분발하지 않으면 박 기자가 너희 끌어내리러 잡으러 간다. 자, 반면 홈팀 이마트의 키 플레이어들입니다. 자, 이마트의 키 플레이어로 최재훈 선수와 최지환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마트 타선이 카펜터의 공을 공략하지를 못했습니다. 무안타에 그친 선수들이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쏟아졌습니다. 여기에 추신수 또한 제대로 된 활약을 못 보여주고 지금 하위권 박성한이라든가 김성현 그리고 고종국에서만 안타가 나왔고 팀 안타가 고작 4개에 그쳤습니다. 그렇게 패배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도 3득점 한 게 어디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태양이 거의 콩가루 집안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선발 투수가 이렇게 없다는 게 크나큰 차이.
타선이 아무리 좋은 타자들을 갖다 놓아도 투수가 실점을 많이 하고 타선의 컨디션이 나쁘다고 하면은 꼴찌인 한화한테도 패한다. 특별한 교훈을 가졌을 걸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또한 쉽게 갈 수 없는 이마트입니다. 분명 타선의 컨디션은 떨어져 있고 오원석이 나서는 상황에서 과연 오원석의 호투가 이어질 것인가? 이태양이나 오원석이나 그나물의 그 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한화 에이스 김민우를 잘 공략하면서 무게의 균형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 한화에게 위닝 시리즈 내주면 4위로서도 위태위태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5위의 추격이 똥구멍 바짝바짝 끝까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더 분발이 필요한 이마트고요. 자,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약반 한화 시리즈 먼저 1승을 챙긴 상황, 내친 김에 위닝 시리즈까지 한번 확보해보자. 타선이 녹아버린 마트를 상대로 완벽한 승리를 가지고 간 분위기까지 살아나고 있습니다. 대량 득점 얼마 만에 이루어진 겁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 회복할 수 있다. 자, 김민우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자신감 또한 살아나고 있는 상황, 이마트의 타선이 잠재워진 상황입니다. 이게 살아나려고 하면은 시간이 꽤 걸릴 것으로 보이며 한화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어바는 여러분 보고 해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왜? 이마트 순위는 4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핸디 언어바 보고 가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박기자의 핸디 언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